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. 우와, 너무너무 어려워 보인다. 어떻게 풀까요? 일단 어, 식을 조금 보니까 A랑 마이너스 A 있고 뭔가 일을 넣으면 영 될 것 같지 않아요? 한번 넣어볼게. 넣어보면 일 빼기 삼 더하기 A 빼기 A 더하기 이니까 어, 얘네들 다 더하면 영 되는 거 맞다. 그치? 지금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의 근 한 개, 일이라는 근을 조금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어요. 자, 지금 요만큼은 여기선 얘들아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상수항이 되는 거야. 그쵸? 그래서 상수항으로 갖다가 썼어요. 어떻게 조립제법 하려고. 일이라는 애가 지금 하나의 근이었으니까 내려와서 일 곱해서 일 더해서 마이너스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 더해서 a 마이너스 이 곱해서 a 마이너스 이. 자, 이 부분 영 되는 거 맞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삼, 생긴 삼 차 방정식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와 같이 인수분해가 되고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실근 일이라는 실근을 가져. 그런데 허근을 갖기 위해서는 요렇게 생긴 이 차 식이 뭐면 돼? 허근을, 허근을 갖게 되면 되겠죠. 허근 가지기 위한 조건, 음, 판별식 이용하면 되죠. 여기선 사분의 d 해볼까요? b 제곱 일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그치 영보다 작아지면 된다. 음, 이런 모양으로 쓸 수가 있고요. 음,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겠네. 음, 따라서 구하고 싶은 a는 어떻다? 그치, 삼보다 크면 된다. 한 자리 자연수 a 개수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사. 따라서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여섯 개가 구하고 싶은 답이 되겠네요.